나간, 집 나간 엄마가 데리러 온다 그래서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먼저 와서 그냥 바로 컷.
그 지옥의 오 분.
그 몇,
지옥의 오 분만 버티면.
그래, 지옥의 오 분만 버티면 무조건 이길 수 있어요.
아, 근데 듀오에선 그랬는데 스쿼드는 모르겠네.
아니, 스쿼드도 비슷해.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절 폭발.
머리 띵하네 진짜.
아, 내가 승복이랑 종이 주어줄 테니까 그냥 저를 가지 마.
어, 안 갈게. 승복 종이. 나 라이터 풀매수 한다?
라이터 풀매수해.
투하 라이터 필요해요, 혹시?
나는 항구에서 사는데요.
아, 그래요?
라이터는 다 풀매수 하세요. 둘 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항구에 심지어 아무도 없네.
이제 최종장이에요.
슈퍼 초핵.
왜 사람 잘 안 오더라. 어지간하면.
약간의 미안함은 기억할게요.
아니 이런 진짜 킹받네.
가죽이 안 나온다.
영수야, 네 승복이랑 종이 챙겼다.
이제 최종장이에요.
무기만 가야겠다.
뭐가 나올까요?
승복이랑 종이 다 챙겼는데 왜 내게 안 나오냐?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어요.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누구 한 명 폐사한 것 같은데?
벌써?
잔혹한 이야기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 거 라이터는 챙겼거든?
와, 학교 미친 듯이 많은데.
마음이 좋지는 않네요.
라이터 하나 챙겼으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
형도 라이터 그 여유 되면 제 것 좀 챙겨주세요.
세 개 있어.
어,
라이터 두 개.
뭐가 나올까요?
여유가 있는 수준이 아니라 그냥 라이터로 장사해도 되겠네.
이 정도면 소작쯤은 될까요?
꿀물 없나? 나오네.
비극이군요.
예, 이번 판 잘 알았다.
이 정도는 아무렇지 않아야 하는 걸까요?
학교는 이미 멸망했어. 학교 스킵.
당장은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라이터는 명수가 주워다, 응? 갑자기 라이터가 다 나온다고?
뭐가 나올까요?
필요 없어?
너 그냥 뭐 끓인 물 만들던지 해라.
어.
어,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마. 아, 나 너무, 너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것보다 훨씬 나은 물건이에요.
쫄지마, 쫄지마. 형이 제일
아니, 나디니 이만 명인데 무슨 내가 제일 세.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나름 좋아 보여요. 열어볼까요?
꼭 동화 속 마술 지팡이 같이 생겼네요.
아니, <clears throat> 이런 미친.
이걸로 얼마만큼 멀리 갈
호텔 텔 탄다.
네,
수 있는지 참 궁금해요.
저 개무서우니까 빨리 와줘.
모사감.
아무래도 아직 조금 어색한가요?
쟨 모사 간대? 나도 모사 가고 싶어.
모사 오세요. 모사에서 지더시랑 망치 주워야 돼요.
열어볼까요?
맞아, 내, 내 거, 내 거.
클락.
근데 너 그럼 생나 못 먹잖아. 어차피 못 먹겠네.
저희 생나 그렇게 간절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냥 스텔라 보고 내려오라 그러면 안 돼? 나 쟤 불안해.
랄랄랄랄랄랄.
저요? 저 내려갈, 내려, 내려갈게요.
정말 거기 괜찮아요?
어, 아니 쟤 무기 없어서 그냥 한 대 때린 건데? 돌멩이 캐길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I'm here.
돌멩이가 되게 간절한 친구였네.
세상에 없을 거예요.
여기서 아야 올라감.
뭐야, 이거, 이거 개짜식아. 야, 한, 한 대만 맞아줘.
뭐야, 여기 저격 아야 있는데?
잡았다. 여기 재키 잡았어요.
네.
마, 마무리 지을 거면 오시고 아니면은
잠깐만, 나 시야
쓸모없는
파밍하세요.
킬 테니까 가서 때리고
아니야,
물건은 세상에 없을
올게.
우리 할 게 아직 많아.
거예요.
맞아, 우리 할 거 많으니까 그냥 마무리하자.
할 거 다 끝내고 해.
특별히 있어요. 많이 좋지는 않.
어, 너는 날카로운 판단인데? 옛날에 이거 무조건 가자 그랬는데. 근데 나 붕대를 하나 못 주워서 승복이 없.
처음부터 다 잘할 수는 없어요.
야, 나, 야, 용- 용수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그래도 나름 좋아 보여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라이터 필요하면 쓰던가.
나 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그럼 내가 줄게.
보면 대단해 보이지 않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희 곰 이거 세 마리 먹죠?
바다를 보니 싸움 같은 건 자꾸 잊어버리게 돼요.
곰 세 마리?
다 쓸 때가 있겠죠?
음, 세 마리.
어, 벌써 어지럽네. 김만이랑 할 때는 어지럽진 않았는데.
열어볼까요? 처음부터 다 잘할 수는 없어요.
아니, 왜 이거 이거 벌써 저희 일 킬도 먹었는데.
저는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망치 필요한 사람.
나, 나 필요해.
나 필요 없어.
버린다?
나 필요하다고.
아, 들고 있을게요. 들고 있을게요.
보여주세요. 어떤 의미인가요?
얘 다음에 어디 가요?
나 호주.
그렇대.
호주.
숲생가 보고 싶어.
어, 둘 중 하나 정해야 될 것 같은데?
어디 가는데?
그러니까, 호텔 갈지, 호주 갈지.
그래도 나름 좋아 보여요.
호주, 아, 호텔은 이미 옛 저녁에 털려서 어차피 고주 가야 돼.
너 왜 철판 안 쓰니, 저거? 있어?
네, 저 있어요.
그래?
호주 가자.
진짜 수아는 볼 때마다 저놈의 막대.
나 망치만 줘.
망치 여기 있어요. 저 찾았어요.
여기도 망치 더 필요해요?
어, 그래, 망치.
뭐야?
뭐야, 이거.
아니야, 다 모았어, 간.
친구인 것 같은데, 아까 걔. 근데 너희들 템 개쓰레기인데?
아까 제키,
너희들?
저,
이쪽이에요.
여, 현우는 괜찮은데 넌 쓰레기야, 템.
이 정도면 대단해 보이지
현우요?
아, 현우란다, 유키.
않나요?
네, 저희가 생가가 있어야 풀템이에요.
가운데 있는데 이거 한번 쪼여볼까요?
여기 곰 잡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긴 해.
아,
현우
훔쳐보는 것
혼자 있네.
혼자 있는데?
같아서 약간 민망하긴 하네요.
여기, 아, 재키 도망갔어.
필요해요.
너 제키 도망갔다고? 넌 죽었다, 그럼.
이제 준비됐네요.
여기 컷.
글쎄.
아니, 친구 도망갔으면 죽었다지.
어떤 의미인가요?
나딘도 도망갔어.
얘는 죽이자.
쟤는 왜 녹색 무기?
혼내주세요. 이쪽이에요.
그냥 가면 볼 수 있나?
윌슨.
나도 숲갈 생각해.
오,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숲이 없다. 얘네가 현우 친구 같거든?
이런 집들이 보면
아,
아이씨.
서재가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
가장
아니야, 감정적으로 하면 안 돼. 우리 생 나가자.
응, 생나가자.
피템 없어?
걔들 너한테 가는데? 나 이거 뒤로 돌았는데.
어? 아,
비극이군요.
아, 그럼, 하, 그럼 하죠, 이거.
이쪽이에요.
뒤에 새끼.
어야, 뒤에, 뒤에.
올게.
머리 좋겠어요.
나,
많이 아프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인원 찢어서 어, 모노시 자원은 못 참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 생나 먹고 싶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가 캐올게. 파밍해.
음,
채템 좀 만들어주고, 그리고.
오예.
내 좋은 거 많다.
이 정도면 대단해 보이지 않나요?
얼음 챙겼지?
아, 얼음 나 백 개 챙겼어.
예.
나중에 신세를 갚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니네.
어?
아, 아, 맞다. 이번에 여러분이 빨리 탭하고 나오라고 해서 얼음을 하나도 안 먹고 나왔네요.
나나나나, 나나나.
외지로 갑시다.
그럴 수 있지.
붕대 없나, 어디?
근데 한국에서 먹던 거야.
신기해요.
뮤지에서 얼음 먹고 항구에서 붕대 먹자.
랄랄랄랄랄라.
일단 이거 형이 들어.
음.
나 묘지에서 피템 좀 복사할게.
힘내주세요.
여기 생나도 먹어버리는 판단?
우와, 신기해요.
어, 나쁘지 않아.
호크아이 쓰고 싶은 사람.
여유가 있다면
어?
어,
이거 너
묘비에 적힌 글자를
저요.
괜찮은데? 너 공사, 공상으로 쏘는 거 괜찮은데?
읽어보고 싶어요. 책을 갖겠어요.
어, 개꿀인데, 이거?
힘내주세요.
어, 여기 누구 있다. 일레븐 뭐야?
어, 원딜입니다, 이제부터.
여러분, 저기, 여기에 일레븐 있거든요?
나 제 머리 갖고 싶어.
아, 얘네 다, 다 텔 탔다.
아, 피복사 좀 할게요.
얘네 생, 생, 생나 보러 온 것 같긴 해요.
이길 것 같은데? 쟤들 아직 숫자가 없는데? 잠깐만, 근데 유키가 없어. 유키가 없어.
템이 하나도 없어, 지금.
윌슨.
좀만 기다려.
맛 좀 봐라.
아야,
물린 거야? 아니지?
그냥 그냥 던지고 있어. 어?
이거 하, 해야겠는데? 하자, 하자, 하자.
이야기라는 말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많은 이쪽이에요.
아드, 아드.
나이스. 잡았고.
잔혹한 이야기라 힘내주세요.
한 대.
잠시.
스턴?
이동기 없는 시셀라부터 노려.
잡았어, 잡았어.
여와 다른 팀도 있다.
우리의 이야기는
빠져. 빠르게 빠져, 빠져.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갈렸다, 갈렸다.
나, 무,
어떤 엔딩일까요?
스턴, 스턴, 스턴 넣었어.
막 내가 막고 있는데. 너 유키가 죽겠는데?
아, 저
새 금지 구역이
아니, 쟤들 저쪽
뺄 수 있어요.
지정되었습니다.
마무리해야지. 그래, 저쪽 마무리하러 가야지.
이야기에도 쉬어가는 잠이 중요해요.
한 놈 살렸잖아. 아.
이러면 생나를 못 보겠네? 아니면 한 번 더 할래요?
나 복수,
쓸모없는 물건이라고
한 번 더 싸울래? 너희
복수 마렵게 하네.
살 수는 없을 거예요.
채팅 괜찮니? 채팅 괜찮니?
저 채팅 하나도 없어요.
어, 네 개.
아, 저 있어요. 세 개 있긴 해. 한 명 더 할까?
그럼 아예,
아, 생나, 생나 먹자.
어, 그냥 캐고 이득 굴려.
랄랄랄랄랄라. 이쪽이에요.
저기 싸우나 본데.
얼음.
나나나나, 나나나.
제작 숙작 개꿀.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여기 싸우고 있어.
아, 진짜요? 갈게요.
아니, 아니야, 나 뺄게, 나 뺄게. 아니, 나한테 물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오케이.
나는 뺄 수 있어.
지젤라님 살짝 빼줘? 어? 레오?
어떤 이야기인가요?
오 초.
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너, 너 그렇게 들어가면 못 빼지 않냐?
뺄게. 아, 얘들 사고로 너무 길어. 안 돼. 빼야 돼.
나는 뺄 수 있어. 이제 빼면 돼.
잠시 책을 덮겠어요.
일단 빼서 피템 다시 만들고
도서관에서 성경도 읽어보곤 했죠.
나 솔직히 붕대 하나만 진짜 먹고 싶어.
방구로 갔어야 되는데.
나무 그늘에서 책을 한 권 읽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위크를 보자 이럴 거면. 일단 만년빙 챙겨.
응?
너무 기대하면 안 되겠지만 기대되네요.
쟤 살아있나? 오케이.
어쩔 수 없겠어요. 이쪽이에요.
아, 나, 누가 이거, 붕어 이걸로 좀 구워라.
나 붕어, 어, 왜?
아니,
어.
아, 이거 옷이, 옷이 좀, 어디 쓸만한 거 없나?
이쪽이에요.
어?
나나나나, 나나나.
아니, 진짜 개쓸모없네.
잠시 책을 덮겠어요. 이게 책이전이에요? 이쪽이에요. 마음이 좋지는 않네요.
호텔에 누구 있, 음,
혼내주세요.
이거 숲으로 나오지 않나, 위클? 묘지로 가나? 둘 중 하나인데.
묘지요.
묘지에서 연못에서 빼먹을 수도 있고요. 위클 볼 거면 일단 묘지로 뛰죠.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묘지 아무도 없진 않네. 아까 걔네 있구나.
쟤네 도로 간다. 어, 아 근데 쟤네 만만해.
걔들 약해.
쟤네 약, 쟤네 약해.
친구 없어, 친구 없어.
걔는 잡을만 하지.
잠시 책을 덮겠어요.
자, 들어가자.
마음이 좋지는 않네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묘지로 왔거든? 내가 먼저 칠게.
피아 먼저 먹게요.
여유가 있다면 묘비에 적힌 글들을 읽어보고 싶어요.
어디 갔지? 이쪽에 없는데?
얘네 쪽에 있는 거 아니에요?
몰라. 일단 위클라인 치기 전에 쟤들부터 쳐야 될 듯?
여기 있네.
여기 있어요.
아, 근데 여기 성당에도 애들이 있어서.
할 거면 얘네 빨리 담그고 싶은데? 아니면 계속 뭐야, 친다.
어, 쳤네? 쳤네? 성당에도 있어서 쟤들도 올 것 같은데.
아,
여기 붕대 마침 나오는 데잖아.
나쁘지 않아?
나나나나.
아, 이거 활캐, 저쪽 활캐 없는데 이거 쟤들 성당에도 왔어, 이쪽으로. 그저 그냥 어? 하이에나 한입 해보려고.
아, 근데 시야 없는 거 좀 치명적이네.
빼자, 빼자, 빼자.
어, 얘 치는데요?
어? 친다고?
이거 이러면 해야 되는데. 네, 치고 있어요.
아니, 봤으면 뺐겠지.
아, 아직, 아직, 아직 본격적으로 칠 때까지 냅둬.
어쩔 수 없겠어요.
아, 이거.
공장 내부 시야 보는 것도 괜찮은. 얘들 왜
일단 시야 먹죠?
잠시 책을 덮겠어요.
얘네는 두 명이라서 괜찮고.
이쪽이에요.
야, 마음이 좋지는 않아요.
나,
이쪽이에요.
아, 진짜 사거리로 때리는 거 존나 개꼴 받네.
아파. 쟤 나간다.
잠시
빼빼빼. 일단 피 채워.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아, 나 옷이 없어, 옷이 없어서 그래.
이니시 받고 싶은데?
그러겠다.
이거 싸움 볼 생각도 하죠?
싸움 보자 이거. 여기서 볼래? 아, 근데 여기 너무 좁아. 레온 궁 그거 다 맞을 것 같은데?
잠시 책을 덮고 있어요.
스턴.
피해?
찾으시는 책이세요?
아야나 나딘 한번 끌어주면 내가 들어가서 아
잘못한 이야기랍니다.
어? 나 나중에 에어본.
나딘 컷? 나딘 안 죽었어.
일단 이거 잡아. 이렇게 컷. 거리 주면 너희가 죽지, 이 새끼들아.
잠시 책을 덮고 있어요.
어, 나중에 죽었어.
나이스.
나갔다.
에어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스톤 한 번만 넣어주세요.
되지 않게 또 있는가요?
그냥 맞고 가.
나이스.
근데
나가라.
이게 수아지.
나이, 나가라.
사망했습니다.
왜 깝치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어? 위클 아직도 있나?
위클 공상에 있다고
지배하고 있습니다.
왔는데
나오고.
생존자가
나 내가 바로 칠게 이거.
잡혀, 잡혀.
사망했습니다.
잠깐만 이거만 지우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친다?
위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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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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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저 이거 위클.
굴려 굴려.
뭐야, 저 어디 갔어?
잠깐이면 충분.
잘못한 이야기랍니다.
네, 거리를 그렇게 줘버리시면은 해킹 잡히고 뒤져요.
이쪽이에요. 네, 주셨어요.
우리 이니시 캠프단 말이에요.
잘못한 이야기랍니다.
여러분, 저 붕대 하나만 진짜 찾으면은.
생가 쓸 사람?
포스코어 저 써도 되죠 포스코어.
음.
포스터, 아,
인쇄소에 견학을 갔던 기억이
왜 뭐 나와?
이것도
나 보,
떠올라요.
많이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다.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혹시 누가 이렇게 저를
불코트레스? 킹덤
어, 여기 누구 온다! 누구 온다!
지켜보고 있던 건 아니겠죠?
뭐야 이거?
아이, 뭐야, 이거.
나가니?
컷.
얘 맛없는데?
킬 복스.
얘 좋아하는 얘네.
한번 죽었던 놈 아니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드팀인가 봄?
그 일단 옷 주워서 써 아무거나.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책 많으니까.
책도
야, 나 비키니 한번 떴는데?
일단 지휘관 쓸게. 여러분, 이 공장에서 붕대 혹시 하나 찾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예의가 아닐지도 모르지만 잠시 실례할게요.
포스코어 필요한 말해.
응.
내가 지금 템 나오긴 하는데.
아, 나 보조무기 만들면 좋긴, 아, 붕 찾았다.
생가를 어디다 쓰지? 번화가 다
저거 뭐 운석 나올 수도 있으니까 기다리죠. 저 이거 들고 있긴 한데. 뭐 좀 찾으면
지휘관?
인쇄소에 견학을 갔던 기억이 떠올라요.
지휘관 들고 있다고?
아니 그 쥐덫이요 쥐덫.
어.
나 못 찾았어.
아 못? 오케이. 아 나 못 찾았어. 버려도 돼.
혹시 누가 이렇게 저를 지켜보고 있던 건
성수 하나씩 가질래?
아 네 저 주세요.
아니겠죠?
저도요.
그 좀 씹새끼들 개빨리 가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근데 저희 위클도 있어서 사실상
성당이군요.
야, 나, 어, 뭐
어,
경건해지는 장소예요.
있냐, 아직?
어 있어. 쓸래?
어,
어디다 써? 근데?
무기.
자, 한, 아니, 가, 손, 손빠이를 이렇게 해야지. 하나씩 가져.
쓸모없는 물건은 세상에 없을 거예요.
이게 내가 만천 원 다 쓰면은, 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오. 얘 나갔다? 그, 아니, 나 아직 안 나왔네. 금고 빼자, 이거. 금고 뺐고.
해서 오는 애들 딱 뺄 생각해야겠는데, 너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수아 좀 멀리 있어.
나 멀어, 나 멀어.
알렉스, 리오.
난 여기서 수레 낀 거 만들고 싶은데, 잠깐만. 각오는 있거든?
천천히 만드세요.
물이 없어.
열어볼까요?
여기, 여기서 대치하고 있는 이상 안 돼.
근데 저희 여기 뚫어야 되는데, 결국? 아니면 루프
야,
아니, 호텔 탈 때?
타던가?
양궁장으로 루트 타자.
네, 사실 위크리스트 싸우는 게,
호텔 타자. 호텔 타서 뒤로, 뒤로 잡자.
아, 그런가?
이쪽이에요. 저와 더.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걱정하는 게,
어디, 어디 호텔 양궁장?
이 울렁거림은 잘 익숙해지지 않은 것 같아요.
양궁장, 아니, 호텔, 호텔이요.
호텔 탔어.
여기도 관광객들이 드나들던 섬인 걸까요?
걱정되는 게, 쟤네가 두 명 자꾸 클까봐.
응. 아, 우리가 그 두 명 양궁장에 있지 않을까?
이쪽이에요.
물을 캡시다.
혼내주세요. 끓여 마시지 않아도 괜찮겠죠?
혹시 각자 채팅 몇 개 있나요? 저 네 개 있는데.
아, 열다섯 개. 나한테 와.
혹시 나, 나, 나 접선 좀 해줘.
열다섯 개 있대.
어, 여기 붕어 다섯 마리. 양궁장 가는 길에 버렸어, 여기.
어?
숲에 황금상자 먹고 싶긴 한데.
바로 볼까?
여기도
근데 나
아니, 기다리는
관광객들이 드나들던
숙련도가 더,
거보다 갔다 오는 게 나을.
섬인 걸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먹었나?
뭐야, 나 궁으로 잡았는데?
이걸로 얼마만큼
그래?
나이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있는지 참 궁금해요.
뭐지?
랄랄랄랄랄라. 이쪽이에요.
대체 피가,
모자도,
죽었나? 기억이 안 나.
아니, 피가 얼마나 남았길래 내 궁이 죽지?
어떤 온도인가요?
형 위클에 죽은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고.
궁 위클 데미지긴 해.
잠시 찾아볼게요.
미스릴 두 개. 필요한 사람.
아까 전에 가죽 그거 봤는데? 어차피 여기서 만들어도 되는구나. 나 미스를 하나 줄래?
새 금지 구역이
네.
문 만들게.
지정되었습니다.
쓸모없는 물건은 세상에 없을 거예요.
여기 오피에서 쓸 사람 쓰세요. 나는 파밍 끝났어, 이제. 포스코어 나오는 거 아니면 더 이상 빌드업 할 수가 없어.
멋진 물건이 탄생한 것 같아요.
왜 숲에는 곰이 안 나오는 것인가?
랄랄랄랄랄라.
위클 끝나기 전에 쟤네 잡자. 안 되겠다.
음.
아들 신발도 없이 잘 돌아다니네. 꼴밖에.
열어볼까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어쩔 수 없겠어요. 이쪽이에요.
나 마나 없어서 마실 것 좀 만들게. 여기 황금상자 떨어지지 않았나?
많으면 저도 좀 주세요.
황금상자 봤어?
그거 다른 이약 갔어요.
책도
아, 그래?
네, 저희 양궁장 가가지고.
들어있을까요?
어?
오, 쉣.
나무 그늘에서 책을 한 권 읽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설마 리오가 씨발 복사가 됐다니.
이게 진정한 자유예요.
너무 앞이다, 시셀라.
이쪽이에요.
여기 스테 없나? 시체? 없네.
아이씨. 뭔들이야. 아!
놓치지 않으세요.
이거 빨리 가서 안 물면은 자.
차들기에서
그러니까, 오, 나이스.
쿨 졌어. 이거 이길 거야.
어, 잠깐 피 좀 채우고 다시 들어갈게요.
해주세요.
이거 끌었다.
이야기가 궁금해요.
슬로우.
조금
어,
나이스. 아, 이거 이겼다.
와, 리모트만 몇 개야, 이거? 근데 이걸 버티네? 이게 수아지.
이에요. 이게 최근이에요.
알렉스 피일인데.
잘못한 이야기랍니다.
와, 아드까지 왔네?
뭐, 아드는 이거 하려고 여태까지 대기 탔어.
나무는 종이의 원료죠. 여기 나무가 참 많네요.
우리 킬인데? 근데, 우리 거야, 다.
나 시작해.
혹시 누가 이렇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
어,
어, 개꿀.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아, 아가씨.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얘 살려줄까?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얘 근거 없어서 안 나가는 거 봐.
그거.
잠시 책을 덮겠어요.
아이, 죽어, 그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가라?
나가라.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하나 기, 기고 있는데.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아, 이게 수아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희 십이 킬, 십이 킬 우승인데요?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인공인
이니시
근데 킬 못
것
진짜 너무 좋네.
먹었다.
같아요.
아쉽다. 알렉스 킬 못 먹었네.
와, 이거 랭크였어? 너무 좋아.
네.